네, 안녕하십니까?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어, 사 주차를 수업인데요. 그 이번 시간에도 역시 저는 어, 진로 주요 이론들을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주요 이론은 이제 직업 적용 이론과 로의 직업 선택 이론, 어, 그리고 이제 최근에 진로 이론들을 어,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교시에는 어, 직업 적응 이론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직업 적응 이론은 말 그대로 어, 직업에서 적응할 수 있는 이런 그 능력이죠. 그래서 이것은 취업 후에 어, 직업에서의 어, 취업 후의 일입니다. 어, 우리가 어, 사실은 전 직업에서 그 삼 년 이 고비라고 하지 않습니까? 어, 삼 년 이내에 어, 직장을 어, 옮기면 옮기는 가능성이 가장 높다. 뭐 저도 어, 삼 년 후에 그 삼 년 있다가 첫 직장을 옮겼는데 그 이러한 어떤 직업 적응을 잘 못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것은 뭐 요즘에 보면은 어떤 그 자신의 어떤 적성과 흥미가 맞지 않아서가 가장 많죠. 그런데 요 직업 적응 이론은 어, 그거와 약간의 어, 이제 맥락을 같이 하면서도 다른 측면이 있으니 이것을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 이론은 천구백육십사 년 장애인들을 대상으로 한 미네소타 직업 재활 연구의 일부로 처음 발표되었고 그 이후에 다이스 로피스트가 이 이론을 정교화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교한 사람은 어, 다이스와 로피스트다 라는 거죠. 어, 그리고 이 이론은 그 개인과 직업 환경, 그러니까 개인과 환경 간의 그 상호작용의 이론이다. 조화 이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개인과 어, 환경 간의 어, 상호작용을 하는 조화 이론이다. 이렇게 이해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직업적응 이론은 개인의 직업 행동을 설명하는데 그 한정되는데 반해서 이와 같이 이제 개인 환경 조화 이론에서는 우리가 어, 기본 개념들이 가족 문제 등 다른 영역까지 확장돼서 어, 적용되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이 직업 적용 이론의 핵심 개념들은 미 노동부에서 운영하는 오넷에 반영되어 있고, 자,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어디에 있습니까? 한국 고용정보에서 운영하는 워크넷, 워크넷에서 핵심 개념들이 반영돼, 반영되어 있죠. 이 워크넷에 보면은 전 직업 가치관 검사라든지 어, 성인용 직업 적성 검사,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직업 적응 이론의 핵심 개념들이 반영된 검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직업 적응 이론의 개념의 틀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 성격 이론, 직업 환경 이론, 직업 적응 이론으로 나뉘는데, 여기서 주로 강조할 것은 직업 적응 이론을 어, 강조하고자 합니다. 말 그대로 이 직업 적응 이론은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 직장에 들어가서 어, 여러 가지 견딜 수 없는 어, 직장에서의 어떤 부조화가, 부조화 정도가 이건 정말 내가 받아들일 수 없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다른 대처 행동을 통해서 어, 환경을 적응하게 되겠죠. 뭐 나를 바꾸던지 아니면 뭐 다른 부서로 바꿔달라고 하다든지 한다든지 아니면 뭐 그만두던지. 근데 이 부조화의 정도가 내 받아들일 수 있는 범위에 있으면은 환경에 어, 잘 적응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 직업 적응 이론은 그 부조화의 정도가 받아들일 수 있느냐 없느냐, 이거를 우리가 어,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부조화의 정도가 받아들일 수 있느냐 없느냐라는 문제를 먼저 생각하시고 뒤에 설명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첫 번째 이제 성격 이론입니다. 자, 이 성격 이론은 어, 두 번째 줄 보면은 개인의 능력과 가치의 목록, 이들 간의 관계다. 개인의 능력과 가치의 어, 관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가치는 욕구 이면에 더 기본적인 차원이 가치이고, 또 어, 개인이 드러내는 기술 이면에 더 기본적인 차원의 개념이 능력인 것이죠. 그래서 가치는 욕구에서 나오고 능력은 기술에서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욕구와 가치의 관계는 기술과 능력의 관계와 같다. 그래서 가치가 욕구를 통해 드러난다면 능력은 기술을 통해서 드러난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직업 적응 이론에서의 그 개인의 성격 구조를 파악하는 데는 이러한 가치와 능력의 파악이 중요하다. 그래서 개인의 가치를 어떤 가치가 갖고 있는지를 어, 파악하는 이런 그 검사지 설문지가 나왔겠죠. 그리고 개인의 능력을 파악한 그런 것도 나왔겠죠. 음, 그래서 그 우리나라 워크넷에 있는 성인용 직업 적성 검사는 이렇게 개인의 능력을 파악하는 것이고, 그리고 직업 가치향 검사는 요 가치를 파악하는 그런 검사지인 것이죠. 그래서 개인의 어떤 가치를 파악을 해서 어, 직업에서 직업 환경이 이러한 가치를 만족시켜 줄 수 있느냐라는 문제, 그리고 개인의 어, 능력이 그 직업이 요구하는 능력을 잘 충족시켜 줄 수 있느냐의 문제를 우리는 어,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 우리가 알아둘 사항은 그 성격 양식 구조죠. 성격 구조가 작동하는 방식을 우리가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여기서는 그래서 네 가지가 있죠. 민첩성, 속도, 리듬, 지속성. 자, 민첩성, 속도, 리듬, 지속성 네 가지 차원 어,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민첩성은 뭐 빨리빨리 또는 천천히 이렇게 반응하는 정도죠. 민첩성, 민첩, 민첩하냐 민첩하지 않느냐라고 하는 것은 얼마나 빨리 반응하고 어, 늦게 반응하는 정도를 나타내는 것이죠. 자, 속도는 우리가 그 활동 수준을 얘기하는 겁니다. 요거 줄, 줄 그치고 활동 수준을 얘기하는 겁니다. 얼마나 활동을 어, 활동 수준이 높은지 또는 낮은지 정도를 체크하는 것이고, 자, 리듬은 활동 수준의 패턴이 얼마나 안정적이, 안정적이냐라는 것이죠. 어떤 특정한 사이클이 있는지 여부를 어, 파악하는 것이고, 어, 지속정이 아니고 지속성이죠. 이 지속성은 환경 간의 상호작용에서의 어떤 반응의 어, 길이를 나타내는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를 우리는 여기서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성격 이론에서 이제 아까 제가 능력과 이제 욕구, 가치죠. 그래서 그 미국 오넷에서는 오넷에서의 그 아, 미국 미국서는 또 일반 적성 검사 지에이티비로 파악할 수가 아, 있습니다. 또 이거를 우리나라에서 뭐 표준화한 검사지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어, 적성 검사 지에이티비, 이거는 나중에 요 지에이티비만 별도로 어, 별도로 또 나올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심리검사에서 지에이티비에 대해서 어, 배운 바 있죠. 자, 그리고 이제 개인의 욕구는 어, 미네소타 중요도 검사 엠아이큐. 자, 이제 뒤에 보시면은 나중에 이제 이 직업 적응 이론으로 만들어진 검사지가 아닌 것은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뒤에 다시 정리를 하겠지만, 요 미네소타 중요도 검사는 엠아이큐라고 하는데, 요거는 가치를 평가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섯 가지 가치 요인으로 묶어지고 이십 개의 욕구에 대한 개인의 중요도를 평가하는 것이죠. 자, 미네소타 중요도 검사는 어떤 걸 평가한다? 가치를 평가하는데 그 가치의 요인은 몇 가지? 여섯 가지죠. 요거 이 차 시험에서 어, 잘 나올 수 있습니다. 또는 일 차 시험에서도 여섯 개의 가치 요인 아닌 것은 해서 나올 수 있으니까 어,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성취, 편안함, 지위, 이타성, 안정성, 자율성 등 여섯 가지 가치 요인입니다. 자, 우리나라 직업가치형 검사는 뭐 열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어, 직업 환경 이론이죠. 요 직업 환경 이론은 그 두 번째 보면은 이제 그 직업에서 요구하는 능력과 또 강화인 패턴으로 구성이 된다. 직업에서 요구하는 능력과 어, 직업에서 그 요구하는 능력과 강화인 패턴으로 구성되는데, 자, 능력은 뭐냐 그러면은, 자, 주어진 직업이 어떤 능력을 가진 개인을 필요로 하는지를 뜻하는 것이죠. 뭐 어떤 능력을 가진 개인을 필요로 하는지. 자, 격리 업무는 어떤 능력을 가진 개인을 필요로 합니까? 꼼꼼하고 계산적이고 수리 능력이 강한 사람을 필요로 하는 것이죠. 이렇게. 그 다음에 강화인 패턴은, 자, 주어진 작업 환경이, 주어진 작업 환경이 개인의 욕구를 얼마나 충족시켜 줄 수 있는지를 어, 보는 것이죠. 자, 이 작업 환경이 그렇다고 하면은 작업 환경이 개인의 욕구를 얼마나 충족시켜 줄 수 있는지를 나타내는 것이죠. 자, 이런, 어, 이런 그 구조로 돼 있다라는 것만 어, 기억을 해두면 되는데, 이 직업 환경 이론에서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될 것은 그 두 가지 개념입니다. 신호와 강화인. 자, 신호와 강화인 한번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신호와 강화인인데, 자, 신호는 어떤 거냐? 자, 그 의미를 우리가 어, 알아야 되겠죠. 자, 어떤 반응이 적절하고 언제 그 반응을 해야 하는지에 관한 자극 조건을 뜻한다. 자, 어떤 반응이 적절하고 언제 그 반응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자극 조건을 뜻하는 것은 뭐냐 그러면 신호라고 어, 얘기하면 되겠고, 이 강화인은 그 반응의 유지 또는 이후에 어, 반응의 유지 및 이후에 그 반응이 일어날 가능성과 그 반응이 다시 일어날 가능성과 관련된 요소를 뜻하는 것이죠. 자, 그 이것은 강화인은 어, 반응 이후입니다. 반응 이후. 자, 반응 이후에 또 그 반응이 일어날 가능성과 관련된 요소를 뭐라 그런다? 강화인이라고 한다라는 것이죠. 자, 여기서 우리가 이제 어, 미네소타 직업 기술 설문지가 있습니다. 엠제이디큐. 아, 이것은 그 M을 생략하고 제이디큐, 제이디큐로만 어, 쓸 수 있습니다. 이거 기억을 해주시고, 자, 미네소타 직업기술 설문지는, 자, 사람들이 이 직업에서, 직업에서 어떤 욕구를 원하는지를 제시해 준 검사지죠. 어, 사람들은 이 직업에서, 직업에서 어떤 요구를 원하는지를 제시해 준 검사지면서, 이 강화, 이 강화인 패턴은 어디서 나옵니까? 요 엠제이디큐를 통해서 개인이 직업에서 필요한 욕구들을 만들어내는 것이죠. 저, 이 우리가 그 또 직업 적성 패턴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직업 적성 패턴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것은 특정한 직업이 필요한 개인의 능력을 추출해내는 것이죠. 어떤 직업, 어떤 특수한 직업이 그 개인에게 어떤 능력이 필요한지를 뽑아내는 것이죠. 이거 직업 적성 패턴이죠. 그래서 성인용 직업 적성 검사를 하게 되면 아, 그 직무에 어떤 직무에 어떤 적성이 필요한지가 나오죠. 추출해 나오죠. 어, 이런 것을 우리가 이제는 그 추출해내는 것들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 여기서 우리가 이제 알아둬야 될 것이 하나 있습니다. 자, 신호와 강화인의 의미를 알아두시고, 그리고 이 미네소타 직업 분류는 바로 이런 직업 강화인 패턴과 직업 적성 패턴의 평가를 바탕으로 해서 직업이 분류된 체제인데, 이 직업 적응 이론의 직업 적응 이론은 이러한 미네소타 직업 분류 체제 쓰리와 관련된 것이다. 직업 적용 이론은 미네소타 직업 분류 쓰리와 관련된 이론이다. 요거는 우리가 다시 적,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빈칸에. 자, 직업 적응 이론은 미네소타 직업 분류 쓰리와 관련된 이론이다. 요거 체크하시고 꼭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중 어, 직업 적응 이론은 그 뭐와 관련된 이론이냐 그러면은 미네소타 직업분류 쓰리와 관련된 직업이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체제, 체계에서는 직업 적성을 지각, 인지, 동작의 세 영역으로 구분하여 각각 높은 수준, 평균, 중요하진 수준으로 구분하였다. 그리고 직업 강화인도 이거는 직업에서 요구하는 욕구죠. 자, 내적 강화, 사회적 강화, 사, 환경적 강화의 세 영역으로 구분해서 이들 두 축의 구분을 중심으로 해서 어, 천칠백육십구 개의 직업이 분류되어 있다. 이거는 그냥 참고로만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알아둘 것은 신호와 강화인의 의미와 직업적용 이론은 미네소타 직업분류 쓰리와 관련된 이론이라고 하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직업적응 이론에서 우리가 만족과 충족의 충족, 만족 충족과 직업적인 관계, 이 표는 어, 상당히 어, 중요한 의미입니다. 요거를 보시면은 이제는 어, 세 번째는 직업적응 이론인데 이제 만족과 충족의 원리죠.
자, 아까 개인에서 어떤 가치, 어, 욕구 이면에 깊숙한 곳에 가치가 있다고 했는데 그 개인의 가치를 분석을 하는 것이죠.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는지. 자, 직업은 그러면은 그, 어, 개인의 가치를 얼마나 만족시켜 줄 수 있는, 있는가라고 하는 것이죠. 개인의 욕구를 얼마나 만족시켜 줄 수 있는, 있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강화를 주는 것이죠. 그러면은 전 개인의 가치와 어, 직업이 어, 주는 이러한 강화인 패턴과 어, 잘 조화가 되면, 조화가 되면 어떻다? 만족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만족은 개인의 가치와 강화인 패턴과 관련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위에 보면은 개인의 능력이죠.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이거는 우리가 이제 뭐 지에이티비라든지 일반 적성검사라든지 또 우리나라는 성인용 직업 적성검사를 해서 개인의 능력이 나오면 어 이것이 이제 직업에서는 그 요구되는 능력이 있을 거 아닙니까? 어떤 그 이런 개인이 어떤 능력을 가져야 이 직업이 잘 되는지를, 그래서 직업이 요구하는 능력과 개인이 가지고 있는 능력이 잘 조화되면 어떻다? 충족된다라고 합니다. 자, 개인의 만족과 개인의 가치와 강화된 패턴에 조화되면 만족, 개인의 능력과 기업이 요구된 능력과 잘 조화되면 충족이죠. 그래서 만족과 충족이 돼야, 만족과 충족과의 관계가 돼야 이제 유지를 한다든지 종신재직을 하지, 이거 이제 만족과 충족이 되지 않으면 퇴직을 한다든지 어, 아니면 뭐 승진을 간다든지 이직 해고를 통해서 새로운 직업을 어, 어, 얻게 다시 어, 알아봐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만족과 충족, 요 충족은 이 만족에 의해서 또 중재되기도 하죠. 또 만족은 역시 충족에 의해서 어, 간접적으로 간접적인 영향을 미치죠. 당연히 어, 영향을 미치겠죠. 내가 만족하지 않은데 뭐 충족도 어느 정도 좀 떨어질 수가 있어요. 또 내가 충족되지 않으면 만족도 어느 정도 떨어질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아, 알아줄 것은 한번 읽어보면서 중요한 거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성격 이론과 환경 이론을 기초로 그 개인과 환경의 상호 적응 과정을 기술한 것이고, 개인은 환경이 원하는 기술을 가지고 있고, 그렇죠. 개인은 환경이 원하는 기술을 가지고 있고, 직업 환경은 개인의 욕구를 충족시켜 줄 수 있는 강화인을 가지고 있을 때, 강화인 같은 거는 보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강화인을 가지고 있을 때 조화로운 상태가 된다 라는 것이고, 이 직업 적응 이론은 어, 이 개인이 직업 환경과 조화를 이루어, 잘 조화를 이루어 만족하고 유지하도록 노력하는 계속적이고 역동적인 과정이다 라고 정의를 하고 있죠. 조화는 우리가 그 가치와 강화인 패턴과의 조화, 그리고 능력과 기업이 요구하는 어, 능력과의 조화, 이것이 이제 만족과 충족의 관계다라고 이제 보시는 것이죠. 그래서 직업적인 이론과 관련된 두 가지 중요한 개념은 요 만족과 충족인 것이죠. 자, 만족과 충족 중요한 개념입니다. 자, 만족은 조화의 내적 지표다. 내적 지표고, 어, 자격 환경이 개인의 욕구를 얼마나 채워주고 있는지에 대한 개인의 평가를 의미하죠. 나는 몸과 마음이 참 편안하고 어, 자율적인 직업을 원하는데 직업 환경은 너무 일이 많고 그리고 나를 계속 숨막히게 해. 딱 틀에 짜여서 이러면은 전혀 어, 만족되지가 않은 것이죠. 조화, 부조화되는 것이죠. 조화롭지도 않은 것이죠. 그래서 내적 지표라고 하는 겁니다. 만족은. 자, 충족은 조화의 외적 지표다. 그래서 직업에서 요구하는 이런 과제와 이를 수행할 수 있는 개인의 능력과 관련된 개념이죠. 만약에 직업에서 막 엄청나게 힘든 걸 막 능력을 요구하는데 내가 그 능력을 가지고 있지 않다 그러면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겠어요. 그렇죠. 어, 그래서 어, 이런 것들과 관련된 개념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직업 환경이 요구하는 과업을 수행할 수 있는 기술을 개인이 가지고 있을 때 직업의 욕구가 충족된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또 개인의 욕구의 만족과 직업의 욕구의 충족은 개인이 어떤 직업 환경과의 조화를 얼마나 성공적으로 이루고 있는지를 나타나는 두 가지 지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요걸 한번 어, 살펴보시면은 세로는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는 범위, 받아들일 수 없는 범위, 있는 범위. 제가 처음에 어, 받아들일 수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라고 했죠. 자, 이 받아들일 수 있는 범위 내에서는 뭐 그렇게 문제가 없어요. 그냥 어, 직장을 적응을 잘 할 테니까.
그냥 견딜 수 있어요. 근데 이 어, 유연화의 정도인데 이 유연화는 개인의 어떤 성향에 따라서 다르다고 하는 것이죠. 똑같지는 않다는 겁니다. 아, 그리고 이 받아들일 수 있는 범위에서 조금 벗어나면 이 유연성을 수준을 초과하는 지점이 오면 두 가지 반응을 보이죠. 자, 환경의 변화, 적극성을 띠는 겁니다. 나는 총무직이 전혀 안 맞으니까 나 경리부로 보내줘요. 나 부서를 옮겨달라 라고 하는 것이고, 자신의 변화는 반응성이라 합니다. 아유, 그냥 뭐 입에 어, 포도청이지 뭐 입이 그냥 내가 바꿔서 살지 라고 하는 것이죠. 반응을 그냥 보이는 겁니다. 자신이 변화한다는 겁니다. 그걸 반응성이라고 합니다. 자, 적극적으로 환경을 변화시킨다. 적극성. 자신의 그냥 변화한다. 반응성. 자, 이걸 우리가 기억을 해주시고, 자, 이제 받아들일 수 없는 범위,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범위를 넘어섰어요. 이제 어, 감당할 수, 감당할 수 없을 정도의 부조화가 일어나면은 어떻게 돼요? 뭐 다른 환경의 변화가 필요하겠죠. 회사를 그만두든지. 자, 이런 내용입니다. 자, 여기서 요 직업적인 이론의 네 가지 우리가 반드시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유연성, 제일 밑에 유연성 보셨죠? 그 도표에서. 자, 이거는 개인 환경 간의 부조화가 있을 때 이 부조화를 견딜 수 있는 정도를 유연성이라고 한다. 이 유연성이 낮을수록 어떻게 되겠어요? 작은 부조화에도 견디지 못하고 대처 방, 대처 반응을 하게 되는 것이죠, 바로. 근데 유연성이 높으면 이 부조화를 잘 견디죠. 그래서 대처 반응도 나중에 천천히 그 이후에 할 수 있게 되겠죠. 이 유연성은 사람의 특성에 따라 어떻다? 같다? 다르다? 예, 다르다라는 것이죠. 예, 이 적극성은 자, 도저히 이제는 부조화를 넘어섰어요. 어, 융통성이 이제는 유연성이 좀 벗어났어. 그럴 때 어, 부조화의 정도가 유연성의 범위를, 범위를 벗어설 때, 넘어설 때 환경을 변화시킴으로써 대처하는 방식이죠. 나 다른 부서로 바꿔줘 라고 적극적으로 어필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반응성은 아, 그냥 자신의 직업 성격을 변화시키자라고 하는 것이죠. 굉장히 소극적인 반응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인내는 이제 부조의 범위를 넘어섰을 때 인내가 발휘가 되는 것이죠. 이 환경과의 부조화가 있을 때 환경을 떠나지 않고 부조화를 견뎌내는 것이죠. 끈기, 끈기, 인내 이런 것이죠. 끈기, 인내. 이 환경과의 어떤 조화를 이루기 위해서 노력하는 기간과 관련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노력하는 어떤 그 기간, 시간의 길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이 직업 적응 이론은 이제 어, 이 정도 설명을 하고 중요한 것만 어, 한번 너무 읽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마찬가지로 부조화가 개인의 적응 범위를 넘어서면 개인은 이직을 고려하게 되겠죠. 자, 그래서 이것은 진로 상담에 실제 반영되어 있다. 미국은 어디 오넷에 반영되어 있고 우리나라는 워크넷에 반영되어 있다. 워크넷에 반영되어 있는 것은 직업 가치관 검사하고 어, 성인용 직업 적성 검사가 대표적인 검사이다. 자, 이거는 그냥 한번 뭐 시험에는 관계가 없습니다. 그 개인 환경 조화 만족 충족의 관계인데, 자, 뭐 개인의 가치와 직업 강화의 조화가 조화는 만족과 관련이 된다고 하는 거 우리가 어, 앞에서 배웠고, 어, 현재의 직업 만족뿐 아니라 일 년 후의 직업 만족에 대해서도 유의미한 예측 변이 있었다. 이런 개인의 가치와 직업인의 조화는 직업 만족에도 관련이 있다라고 하는 거. 그리고 어, 재직기간에도 관련이 있다고 하는 거. 근데 이 재직기간에는 이러한 어떤 개인의 가치와 직업 강화인의 조화와 개인의 능력과 직업 요구의 조화 말고도 뭐 임금 수준, 상사와의 갈등, 뭐 이직할 수 있는 대안적 직장이 존재한다든지 사회 경제적인 환경도 재직기간과 관련이 있다는 거 우리가 기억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요걸 우리가 한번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네 직업적응 이론의 검사 도구 어, 네 가지 꼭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미네소타 중의성 질문지 엠아이큐, 이거 영어로 나올 수 있습니다. 엠아이큐. 자, 스무 가지 욕구, 여섯 가지 가치관, 백구십 개의 문항으로 구성되어 있다. 이걸 직업 가치관 검사라고도 한다. 미네소타 중의성 질문지 여섯 가지 가치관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성취, 이타심, 자율성, 안락함, 안정성, 지. 자, 그 다음 미네소타 직무기술 질문지 엠제이디큐, M은 생략할 수 있다. 그래서 제이디큐라고 나올 수 있습니다. 이거는 스무 개 욕구를 만족시켜주는 정도를 측정하는 것이다. 자, 미네소타 만족 질문지 엠에스큐입니다. 직무 만족의 원인이 되는 일의 강화 요인을, 일의 강화 요인을 측정하는 도구죠. 엠에스큐. 그 다음에 충족 질문지 엠에스에스, 환경의 충족 정도를 측정한다. 엠에스큐, 엠에스에스. 자, 다음 중 뭐 직업적인 이론의 검사 도구가 로 만들어진 검사 도구가 아닌 것 하면은 우리가 M자만 들어가면 다 됩니다. 미네소타니까. 그런데 직무 기술 질문지만 M을 생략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